아니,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았다면서요? 왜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
서울 은평구에 사는 칠십 대 최문규 님은 매일 오전 열 시가 되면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계십니다.
그 이유요. 집보다 여기 바람이 더 시원하거든요. 선풍기는 전기요금 무서워서 낮에 잘 안 켜고 에어컨은 그건 부자들이나 틀지.
라고 하시며 아예 콘센트도 안 꽂아 두셨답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지난주에 한마디 하셨어요.
아니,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았다면서요. 왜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
사연은 이랬어요. 같은 공원에 매일 같이 앉아있던 한 칠십 대 아저씨가 그날따라 아이스팩 목에 걸고 부채에 선풍기까지 딱 준비해서 온 겁니다. 문규님이 물었대요.
아니, 형님, 오늘 뭘 이렇게 풀장착하고 오셨어요?
그 형님이 그러더랍니다.
구청에서 다 줬지. 굴조끼, 얼음물, 목에 매는 얼음베개까지. 요즘은 시원하게 살라고 나라에서 챙겨줘.
문규님, 그날 처음 들은 말이었다죠. 그리고 그 길로 바로 동주민센터 갔다고 합니다. 한 시간 뒤에 돌아오셔서 한 말씀.
야야, 이거 왜 이제 알았냐? 진작 알았으면 선풍기 아끼느라 물티슈로 땀 닦고 있을 일이 없었잖아.
여러분, 이 이야기 낯설지 않으시죠? 받을 수 있는 게 있었는데 몰라서 못 받은 적, 신청만 했으면 됐는데 그냥 지나간 혜택. 이런 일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한여름엔 전기요금 걱정, 폭염 걱정, 식욕 떨어지고 기력도 약해지죠. 그럴수록 더 필요한 게 정보예요. 딱 필요한 정보. 지금 당장 도움되는 정보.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복지 지원을 하나하나 진짜 쉽게, 진짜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전기요금 아끼는 법은? 얼음물이나 냉방용품은 어디서 받지? 혼자 사는데 혹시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하지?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뭘까? 이 모든 궁금증을 이야기처럼 차분하게 편하게 알려드릴게요. 혹시 영상 보시다가 어, 이건 내 얘긴데? 싶은 게 있으시면 지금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끝까지 들어보시고 꼭 한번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전화라도 한 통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딱 그 한 통으로 여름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몰라서 못 받는 복지 지원, 이제는 그만하셔도 됩니다.
에어컨은 있어요. 근데 못 켭니다.
이 말 요즘 혼자 사시는 칠십 대 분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말입니다. 선풍기 바람에 기대서 하루를 버티고 밤에는 땀 젖은 베개를 뒤척이며 잠 못 이루고 그러면서도 전기요금은 늘 걱정이죠. 덥지만 에어컨은 꺼두셨나요? 전기요금 걱정 덜어주는 여름지원금 이야기. 서울 마장동에 사는 육십 대 이정분님은 요즘 들어 자주 웃으세요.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에어컨은 감히 생각도 못했고 밤마다 선풍기 바람에 이불을 덮고 자셨대요. 그나마 바람이라도 맞으려면 이불은 꼭 발끝까지만 덮고 허리는 시려워도 그냥 버텨야 했답니다. 그랬던 이정분님이 올여름엔 에어컨 타이머를 매일 두 시간씩 맞춰 놓으셨답니다. 왜요?
전기요금 지원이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이정분님이 받은 건 에너지 지원금이라는 겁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덥다고 전기요금 많이 나오면 나라에서 조금 대신 내줄게요 라는 제도입니다. 공식 이름은 에너지 바우처라고 부르지만 이름은 몰라도 괜찮습니다. 내용만 아시면 돼요. 무더운 여름에 에어컨, 선풍기 등을 쓸 수 있게 전기요금 일부를 정부에서 도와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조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 같은 기본적인 복지 지원을 받고 계신 분. 둘째, 육십오 세 이상으로 혼자 사시는 분이나 건강상 어려움이 있으신 분. 셋째, 올해 여름은 너무 더운데 아무리 생각해도 전기료가 걱정이다 라고 느끼시는 분. 이 셋 중 해당되신다면 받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지원금은 보통 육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고 가구 수에 따라 조금 달라집니다. 혼자 사는 분은 한 달 전기요금이 확 줄어들 수 있고요. 두 분이 함께 계셔도 부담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신청은 어렵지 않아요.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전화해서 전기요금 지원되는지 확인하고 싶다고 한마디만 해보세요. 이정분 님도 며느리가 대신 전화해준 덕에 신청하셨고 그때부터 에어컨이 마음의 짐이 아니라 몸을 살리는 바람이 됐다고 하셨어요. 자, 다음으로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리는데 누가 올 수 있을까요? 대전 서구에 사는 칠십구 세 이창호 님은 작년 여름 어느 날 아침부터 몸이 이상하더래요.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것 같고 이상하게 식은땀이 나는 느낌. 가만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눈앞이 핑 돌았답니다.
다행히도 며칠 전 주민센터에서 등록해둔 폭염 건강관리 서비스 덕분에 그날 오후에 지역 간호사 선생님이 방문을 오셨어요. 혈압을 재보니 평소보다 훨씬 높았고 체온도 올라가 있는 상태였죠. 즉시 얼음물 찜질을 해주고 병원 연결까지 도와주셨답니다. 이 서비스는 요즘 각 지자체에서 시행하고 있는 방문형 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폭염특보가 발효되었을 때 혼자 사시는 분들 중 건강상 위험이 큰 분들께 직접 간호사나 복지사가 방문해서 체온, 혈압을 체크해주고 위급시 병원 연락까지 해주는 제도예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신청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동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혹시 혼자 사는 분들에게 건강관리 방문해주는 제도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등록만 해두시면 폭염이나 위기 상황에 직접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이창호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날 만약 아무도 안 왔으면 나는 쓰러졌을지도 모르지.
혼자 계신 분이라면 꼭 한번 이 제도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받을 수 있는 걸 왜 참고 지내세요? 이번엔 또 다른 분 이야기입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는 칠십 대 김영자님은 혼자 살고 계신데요. 작년 여름엔 열대야 때문에 며칠이나 잠을 설쳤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달라졌어요. 얼음물 주머니에 목에 거는 냉수 쿨토시, 손에 쥐는 미니 선풍기까지 전부 다 구청에서 무료로 받아 쓰고 계십니다. 이건 냉방물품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핵심은 더위에 지치지 마시라고 동네에서 직접 물품을 챙겨주는 서비스라는 겁니다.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나는 혼자 살고 있고 요즘 더위에 힘들다, 이렇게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그럼 담당자가 혹시 등록된 대상인지 확인해주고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직접 도와주기까지 합니다. 이건 대부분 지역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특히 서울, 경기, 부산, 광주 같은 대도시는 예산도 넉넉해서 물품도 다양하게 지원돼요. 김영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작년까진 그냥 참았어요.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많겠지 싶어서요. 근데 이번에 받고 나니까, 아, 나도 챙겨야 하는 사람이구나 싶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나는 괜찮아, 다음에 받지 뭐, 이런 마음이 드셨다면요. 지금은 조금 달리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제도는 지금 여러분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마련된 것이고 정말 필요하신 분이 받는 게 맞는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전화라도 해보세요. 혼자 사는 여름 괜찮은 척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산 사하구에 사는 칠십오 세 박연화님은 남편을 떠나보낸 지 오 년째 혼자 지내고 계십니다. 여름만 되면 괜히 더 외롭고 허전해지는 느낌이 드신대요.
더운 것도 싫지만 더울 때 함께 있을 사람이 없다는 게 더 슬프더라고요.
그런 박연화님이 이번 여름엔 동네 시니어 돌봄 서비스를 신청하셨어요. 일주일에 두 번 생활지원사 선생님이 오셔서 반찬도 나눠주고 에어컨 필터도 갈아주시고 무엇보다 요즘 잘 지내셨어요? 한마디 안부를 건네주십니다. 그게 그렇게 큰 힘이 되더래요. 이 돌봄 서비스는 혼자 사시는 분들이 더위로부터 건강도 지키고 사회적 고립도 줄일 수 있도록 돕는 여름 한정 특별 서비스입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가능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이거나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이신 분이라면 대부분 대상이 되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나도 신청해도 되나? 하는 마음을 버리시는 겁니다. 이 제도는 필요하신 분이 받는 게 맞습니다. 신청이 어렵다면 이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 정보는 알았는데 이제 걱정되는 건 내가 이걸 어떻게 신청하지? 하는 부분일 겁니다. 인터넷은 잘 못하고 가서 물어보자니 뭐라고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럴 때는 지역 복지 상담 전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대표 번호는 백이십구 번, 이건 보건복지 상담 전화입니다. 평일엔 아침 구 시부터 저녁 육 시까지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내가 여름 복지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알고 싶다. 그 한마디면 상담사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또는 동주민센터에 전화해서 여름 전기요금 지원, 냉방물품, 건강관리 같은 거 혹시 제가 대상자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돼요. 이 한 통의 전화로 여름을 훨씬 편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편안하게 잘 들으셨나요? 어쩌면 지금 아, 나도 저런 거 받을 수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은 나는 필요 없지만 우리 옆집 할머니한테 꼭 알려드려야겠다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오늘 영상이 누군가의 여름을 조금은 더 시원하게, 조금은 더 따뜻하게 만들었다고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가 흔히 복지라고 부르는 것들, 그게 거창한 게 아닙니다. 선풍기 하나, 얼음물 한 병, 안부 전화 한 통.
그 작은 것들이 이 더운 여름에 우리 삶을 얼마나 편안하게 바꿔주는지 오늘 이야기 속 사례들이 그걸 잘 보여줬죠. 중요한 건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이제는 없어졌으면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알려주지 않아도 이런 영상을 통해 정보를 미리 듣고 필요한 걸 스스로 신청하실 수 있다면 그게 바로 가장 건강한 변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년 여름 복지 지원 내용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전기요금이 걱정될 땐 에너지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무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냉방용품이 무료로 제공되는 제도가 있습니다. 셋째, 가까운 무더위 쉼터에서 시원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운영 중입니다. 넷째, 갑자기 몸이 안 좋을 땐 건강관리 서비스를 통해 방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혼자 지내는 분들을 위한 여름 돌봄 제도도 있습니다. 여섯째, 신청이 어렵다면 전화 한 통으로도 모든 게 해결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나한테 해당되는 것 같다 싶으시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가까운 주민센터, 복지관 아니면 복지상담 전화 백이십구 번에 부담 없이 연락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아직 망설여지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이 한번 연락을 안 하면 더운 여름을 그대로 참아야 할 수도 있다. 반대로 지금 내가 딱 한 번 움직이면 올 여름이 훨씬 달라질 수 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만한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에 혹시 이 정보를 몰라서 더운 여름을 혼자 참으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시원하게 지내는 하루하루가 늘 응원받고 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